개발 계획이 확정되기 전이라도 재개발의 가능성이 있고 재개발이 된다는 소문이 나고 조합원들이 재개발을 해야겠다라고 동의서를 징구할 때 가격이 급등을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박일권 대표입니다. 최근에 다양한 정비사업이 서울시를 중심으로 해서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개발 전성시대 시즌 투 개막 가격 급등전 투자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정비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다 보니 구역 지정되기 전에 재개발 예정 지역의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가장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공공방식의 재개발이 있고요. 민간 방식의 재개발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올인해야 될까 알아보고요. 두 번째, 재개발 또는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할 때 가장 큰 수익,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재개발, 그 중에서도 예정지를 투자할 때 남보다 빨리 미리 선점 투자를 하셔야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공방식이냐 민간 방식이냐, 과거 문재인 정부 박원순 시장 때는 공공주도의 그런 재개발들을 많이 추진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권이 바뀐 후에 오세훈 시장에 들어와서는 민간 방식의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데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 어, 먼저 공공재개발을 말씀을 드리면 공공기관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공사가 주도적으로 개발하는 방식이고요. 토지를 수용하는 방식입니다. 즉 재개발을 하려고 하는 지역의 토지와 건물 소유자들의 토지를 공공기관에서 수용을 해서 용적률을 높여서 재개발을 추진하는 방식인데, 재개발 또는 예정지의 조합원들의 반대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 방식으로 구역 지정을 했던 지역 중에서 실제로 추진되고 있는 지역은 십 퍼센트도 채 안 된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까? 바로 민간 방식의 재개발을 투자를 해야겠죠. 토지 건물 소유주가 조합을 결성해서 조합원, 민간들이 자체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민간 재개발 방식의 그런 정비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런 재개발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신통기획이나 역세권 시프트나 모아주택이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재개발 구역으로 신청을 하기 전에 미리 동의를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서를 걷어야 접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업이 굉장히 빨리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민간 재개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많이 추진되고 있는 방식 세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통기획, 즉 공공에서 민간 재개발의 계획과 절차를 지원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재개발 사업이 진행될 수 있게 하는 제도가 바로 신속통합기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역세권 시프트가 있습니다. 역세권 방향이 예전에는 이백오십 미터인데 한시적으로 삼백오십 미터까지 높여서 재개발 지역에서 용적률 또한 종상향을 통해서 오백 퍼센트나 칠백 퍼센트까지 상향해서 역세권 고밀 개발을 추진하는 사업이 바로 역세권 시프트다. 사업성은 가장 뛰어난 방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모아주택, 최근에 가장 많은 관심과 추진하는 지역이 가장 많은 사업 방식입니다. 대규모로 재개발을 추진하기 어려운 노 단독 다가구 빌라 밀집 지역의 주거 지역을 대규모라기보다는 소규모로 해서 개발할 수 있게 규제 완화를 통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방식이다. 종목은 민간 재개발 중에서 신통기획이나 역세권 시프트나 모아주택을 중심으로 투자의 방향을 잡아야 된다. 네, 그럼 재개발 또는 예정지에 투자할 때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왜 그러냐? 남보다 먼저 빨리 재개발 또는 재개발 예정 지역을 미리 투자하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는요. 최근에 다양한 정비사업들이 서울시의 전폭적인 지원에 따라서 추진되고 있는데, 이런 재개발 기대감으로 해서 단기간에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재개발이 된다라는 소문 또는 동의서를 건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가격이 기존 가격보다 최소한 두 배 이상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급등하기 전에 미리 투자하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할 때 선점 투자가 가장 중요한데, 먼저 선점 투자한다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요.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선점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투자하려는 선점 투자한 지역의 입지를 보셔야 되고요. 개발 호재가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으셔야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재개발 예정지 선점 투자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과거에는 이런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면 처음에 관주도, 서울시나 구청에서 정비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수립계획에 따라서 어, 적정하다라고 판단되면 정비구역을 지정을 하고요. 정비구역이 지정되면 추진위원회가 구성됩니다. 추진위원회에서 일정 동의율을 이상 받으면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요. 또한 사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단계들을 확정하는 단계인 사업 시행 인가를 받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합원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와 건물에 대한 감정평가를 받고요. 조합원들의 분양가가 확정됨에 따라서 내가 얼마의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는지 관리 처분이 난 후에 이주와 착공, 입주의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과거에는 시세 상승폭이 약간 계단식으로 이렇게 사업 진행 단계가 올라감에 따라 계단식으로 가격 상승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 유튜브나 인터넷의 이런 재개발, 정비사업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고 정보가 빨리 오픈이 되고요. 서울시청에서도 다양한 정비사업에 대한 개발 진행의 현황을 수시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발 계획이 확정되기 전이라도 재개발의 가능성이 있고 이 지역이 재개발이 된다는 소문이 나고 조합원들이 재개발을 해야겠다라고 동의서를 징구할 때 가격이 급등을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가격이 급등해서 예를 들면 삼억대 하던 빌라 가격이 동의서만 거두면 최소한 사억에서 오억으로 뛰고요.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에도 입지가 좋은 지역은 최소한 두 배, 육억에서 칠, 팔억까지도 가격 상승을 단기간에 합니다. 이 기간 자체가 일, 이 년 안에 일어난다. 최소한 더블에서 따더블 이상의 가격 상승을 보입니다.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돼서 사업을 할 땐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관리 처분 인가를 받을 때는 프리미엄 자체가 좀 조정을 받는, 뭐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감정평가 금액이 나와서 좀 조정을 받다가 착공과 입주 시점에 다시 상승을 해서 신축 아파트가 되었을 때 매매 가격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현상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현재는 재개발이 확정되기 되기 전인 이 초기 단계의 가격 상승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초기에 이루어진다. 따라서 끝까지 입주까지 갖고 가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재개발 예정지 선점 투자에 대한 이유를 재개발 추진 현황을 따라서 비교를 좀 해드릴 텐데요. 과거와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지정 방식은 과거에는 관주도, 구청이나 서울시에서 지정을 했다라고 하면 현재는 민간 조합원들이 자체적으로 동의서를 받아서 구청에 접수를 시켜서 구청에서 통과가 되면 서울시에서 지정하는 걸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민간 방식으로 해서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어, 재개발 사업의 추진 속도를 볼까요?
과거에 비해서 현재가 빠를까요? 느릴까요? 당연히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정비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주민 동의율 자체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또 정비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육십칠 퍼센트까지 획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어느 정도 도와, 조합원들의 동의가 재개발에 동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고요. 과거에 관주도에서 공공재개발이나 관주도하면 재개발을 한다고 하면 지역도 넓고 조합원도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상가라든지 단독다고 갖고 계신 분들이 아, 나는 재개발 안 하겠다, 뭐 수익이 안 나와서 집은 필요 없다, 재개발 반대다, 뭐 찬성한다, 뭐 워낙 이 재개발을 시작할 때부터 찬반의 그런 의견들이 너무 분분해서 재개발의 속도를 못 냈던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그런 절차들이 민간 주도 방식에 처음부터 동의서를 어느 정도는 걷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상당히 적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시세 상승폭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는 계단식 상승을 추진 단계에 따라서 계단 상승을 보였다고 하면 지금은 재개발 동의서를 걷기 시작한 전부터 동의서를 걷고 구역지정 전까지 거의 시세 상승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초기 급등 현상을 보이고 있다. 따라서 초기 선점 투자자가 가장 큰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개발 호재가 언제 반영되느냐, 과거에는 느리게 반영됐지만 지금은 다양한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금방금방 시세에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입주 기간 또한 과거에는 재개발하면 기본이 십 년, 이십 년, 뭐 늙어 죽을 때까지 뭐 재개발 입주 어렵다라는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그에 비해서 지금 현재는 절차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요. 서울시에서도 민간 방식의 재개발 방 다양한 지원과 용적률 상향과 규제 완화를 했기 때문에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마지막으로 정책 방향 또한 과거 정권과 전 시장에 비해서 현 정부와 오세훈 시장은, 어, 공공 방식의 그런 관주도보다는 민간 방식의 재개발을 선호하고 혁신지구라든지 역세권역의 고밀 개발을 대규모로 추진하고요. 일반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민간 방식의 재개발을 선호하기 때문에 정책 방향 또한 민간 주도 방식의 재개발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재개발 또는 예정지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남보다 빨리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좋은 입지에 투자한다. 선점 투자하는 게 핵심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남보다 빨리 선점했다고 해서 돈 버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다시 드리겠는데요. 왜 그러느냐. 선점하기 전에 세 가지를 잘 기억하시고 투자를 하셨는데, 재개발이 됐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입지입니다. 즉 지금은 허름한 단독 다가구 주택이지만 나중에 오, 육 년, 십 년 안에 신축 새로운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재개발에 투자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나중에 신축이 됐을 때 아파트가 비싼 지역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지역, 즉 한강변, 강남권, 용산, 마용성, 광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도 한강변, 자양동 투자 많이 시켜드렸고요. 강남권, 삼성 역세권 주변 지역, 또 용산은 얘기할 필요가 없고요. 마포나 성동구에도 핵심 지역 투자를 많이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또한 입지 면에서는 한강변이나 강남권, 용산 지역이 아니더라도 직주 근접이 가능한 지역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개발 호재가 받쳐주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겠죠. 재개발, 기존 뉴타운 지역이나 신통, 역세권 시프트, 모아주택 등 재개발이 활성화된 지역 중심으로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고요. 또한 지티엑스라든지 신규 전철 개통된다는 호재가 있든지 상업 업무시설이라든지 공원이 들어온다든지 이런 환경 인프라가 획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개발 호재가 받쳐준다고 했을 때는 입지 가치 플러스 알파의 프리미엄이 붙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으로는 재개발, 특히 예정지 같은 경우는 소액 투자를 하셔야 된다. 왜 그러냐? 투자금 대비해서 레버리지를 가장 극대화해서 수익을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소액 투자가 될 수 있겠고요. 향후에 끝까지 가져가셔서 입주까지 안 하시고 중간에 파신다고 하더라도 소액의 프리미엄이 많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많이 붙고 쉽게 팔 수 있기 때문에 환금성 자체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향후에 혹시라도 모를 사업 중단이라든지 사업 진행 자체가 지체됐을 때도 그런 사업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향은 바로 소액 투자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과거와 틀리게 현재 정비사업은 관주도가 아니고 민간 방식의 정비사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시세가 급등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보다 빨리 선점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가지시고요. 좋은 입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입지를 갖추고 있고 개발 호재, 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시고 남보다 빨리 투자하셨을 때는 앞으로 큰 수익과 정말 어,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회사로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방송이나 특강 시간을 통해서 만나 뵙고 실질적인 임장 활동을 통해서 좋은 투자 지역 같이 발굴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